나는 대학생 시절 종강을 맞아 친구들과 함께 한적한 시골 마을로 여행을 떠났다. 그 마을은 인터넷에서도 유명한 귀신의 마을로 불리는 곳이었다. 무언가 오싹한 분위기를 기대하며 친구들과 나는 그곳으로 향했다. 도착하는 순간 우리는 마을 입구부터 묘한 기운을 느꼈다. 쓸쓸한 바람소리가 귓전을 스쳤고 주변의 나무들이 흔들리는 소리는 마치 누군가의 속삭임처럼 들렸다. 저 멀리서 희미하게 보이는 폐가들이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친구인 지훈이 장난스럽게 말했다. 우리 저기에 들어가 볼까? 인터넷에선 이 집이 아주 유명하던데. 처음에는 거부했지만 우리 모두 모험심에 뒤집혀 그의 제안에 따르기로 했다. 우린 폐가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다. 다가갈수록 바람은 더 강하게 불어왔고 어디선가 누군가 쳐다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폐가 앞에 도착하자 문은 살짝 열려 있었다. 여기 아무도 안 산다고 했잖아. 나는 뜨문뜨문 말했다. 지훈은 대수롭지 않게 웃으며 문을 밀어 열었다. 오래된 집 특유의 먼지 냄새가 코를 찔렀다. 이 집은 몇 년 동안 방치된 듯 안에는 거미줄과 먼지로 가득했다. 하지만 더욱 주목할 점은 벽에 그려진 알 수 없는 그림들과 낙서들이었다. 이거 뭐야? 누가 장난친 건가? 친구 수연이 담담하게 말했다. 우리는 내부를 하나씩 탐험하기 시작했다. 그때 방 한 구석에서 작은 소리를 들었다. 마치 어린아이의 웃음소리 같았다. 모두 소리를 들은 듯 얼어붙었고 지훈이 긴장을 풀기 위해 목소리를 높였다. 바람 소리겠지? 아니면 누군가 흘려놓은 장난감 소리일지도 몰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소리가 뭔지 확인하고 싶은 마음에 쌓였고 소리가 남방향으로 다가갔다. 그곳엔 변기가 하나 놓여 있었고 변기 위에는 오래된 인형이 하나 앉아 있었다. 인형은 마치 우리의 존재를 알아챈 듯 발칙한 미소를 머금고 있었다. 갑자기 전기가 돌아오며 마당의 낡은 길 조명이 깜빡거리며 켜졌다. 순간 집이 환해졌고 우린 동시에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다. 지훈이 말을 꺼내려던 순간 다시금 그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엔 더 가까웠다. 인형의 위치가 좀 더 앞쪽으로 옮겨져 있는 것을 발견한 순간 모두가 뒤로 물러섰다. 이거 장난 아니다. 나가자. 내가 경고하자마자 우리는 집 밖으로 뛰어나왔다. 밖으로 나오자 하늘은 어두웠고 달빛 최에는 어떤 빛도 없었다. 주위를 둘러보니 처음 마을에 들어섰을 때 보았던 풍경과는 뭔가 달랐다. 집들은 각자 다른 위치로 옮겨진 듯했고 폐가의 문은 아까와는 현저히 달리 완전히 닫혀 있었다. 우린 사방을 두리번거리며 빠르게 걸음을 옮겼다. 그때 마을 중심에 있던 작은 우물 쪽에서 또 다른 기이한 소리가 들렸다. 이번엔 분명 발소리였다. 누군가 우릴 쫓아오고 있었다. 심장이 방망이질하듯 뛰었고 숨이 가빴다. 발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다. 결국 우리는 자동차로 돌아와 고속으로 시동을 걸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 마을을 벗어난 후에야 우리의 심장이 조금 진정되었다. 차가 고요해지자 모두가 한마디씩 했다. 다시 가는 일은 절대 없을 거야. 지훈이었다. 다른 친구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우리 모두는 그 사건에 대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이상하게도 인터넷에서 보았던 공포스러운 이야기가 우리를 현실로 덮친 듯한 경험이었다. 마을을 떠나올 때 나는 뒷좌석에서 창밖을 바라보았다. 누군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우리를 배웅하는 듯한 착각에 빠졌다. 그 뒤로 난 밤마다 그 웃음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며칠 뒤 지훈이 우리에게 연락을 해왔다. 너희도 꿈에서 그 인형 봤어? 그 전화 이후 그 공포는 더 이상 상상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우리는 계속해서 그 순간에 머물며 그 공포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려 애썼다. 두 번째 이야기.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평범한 날이었다. 나는 늦은 밤까지 컴퓨터 앞에 앉아 인터넷 서핑을 하고 있었다. 학교나 직장에서의 피곤함에서 벗어나 인터넷에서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유로움을 느꼈다. 그렇게 여러 게시판과 블로그를 돌아다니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었다. 어느 순간 나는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소름 끼치는 경험담이라는 제목의 글을 발견했다. 호기심이 발동한 나는 글을 읽기 시작했다. 글쓴이는 자신의 어린 시절 외딴 시골 마을에서 겪었던 무서운 이야기를 풀어놓고 있었다. 그저 낡은 집과 숲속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음들에 대한 이야기였다. 그런 글은 흔하다고 생각하며 나는 대수롭지 않게 읽어내려가고 있었다. 그런데 스크롤을 내리던 중 문득 컴퓨터 화면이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화면이 완전히 검게 변해버렸다. 순간적으로 길게 이어지던 전구가 꺼지면서 방 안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게 되었고 나는 당혹감에 휩싸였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창문을 향해 걸어갔다. 창문을 열어 바깥을 바라보니 온 마을이 정전된 듯 깜깜했다. 휴대폰으로 전등을 대신하며 상황을 파악하려 했지만 휴대폰도 이상하게 작동하지 않았다. 인터넷과 전화 신호가 끊긴 상태였다. 이윽고 내 방 안에 정적이 흘렀다. 그렇지만 방 밖에서는 작은 그러나 분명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마치 무언가가 부드러운 금속을 긁어내는 듯한 소리였다. 나는 긴장감에 사로잡혀 그 소리의 출처를 찾으려고 방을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더니 마침내 방 안에 있는 옷장 쪽에서 멈췄다. 심장이 요동쳤다. 용기를 내어 옷장 앞에 섰지만 무언가 알 수 없는 공포가 나를 붙잡았다. 그러던 중 방의 유일한 거울에 비친 나의 얼굴에 낯선 형상이 어른거렸다. 그 순간 등골이 오싹해졌다. 그 형상은 내 뒤에 서 있는 누군가의 실루엣이었다. 본능적으로 몸을 돌려 뒷걸음질 쳤지만 그 무엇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당황한 나는 다시 거울을 쳐다봤다. 이번에는 빈 공간을 보고 있는 나 자신과 그리고 내 뒤에서 조용히 미소 짓는 한 여자의 형상이 보였다. 그녀는 한껏 찢어진 입가에 검고 긴 머리를 늘어뜨린 채 낡고 해진 옷을 걸치고 있었다. 순간 두려움에 사로잡힌 나는 고개를 돌려 그 자리를 빠져나가려 했지만 그 여자 형상은 거울 속이 아닌 방 한가운데 내 바로 앞에 서서 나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 눈빛은 나를 홀리듯 붙잡고 있었고 나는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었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이유도 알 수 없었고 몸은 얼어붙은 듯 감각을 잃은 상태였다. 방 안에 공기가 차가워지며 내 몸을 휘감고 있었고 나는 그저 그녀와 눈을 마주하고 서 있을 뿐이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갑자기 방 안에 전구가 깜빡이며 다시 켜졌다. 순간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온 듯했다.
거울 속에는 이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컴퓨터 화면에는 앞서 보던 공포썰의 페이지가 그대로 켜져 있었다. 가슴을 쓸어내리며 의자에 주저앉아 한숨을 고른 나는 이 모든 것이 농담일 뿐이라고 스스로를 달랬다. 그러나 그날 이후로도 가끔씩 나는 방 안에 혼자 있을 때마다 그 순간을 떠올리곤 했다. 혹은 아직도 누군가 내 방 구석에 서서 조용히 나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내가 자취하고 있는 오래된 아파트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아파트는 지어진 지 40년이 넘은 건물이었고 이사 오기 전부터 으스스한 소문을 들은 적이 있었다. 하지만 싼 월세에 끌려 이곳에 정착하게 되었다. 처음 며칠간은 아무 문제도 없었지만 일주일쯤 지났을 무렵부터 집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자정이 가까워질 때쯤 천장 속에서 두드러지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다. 마치 누군가 억울한 마음으로 벽을 두드리는 듯한 음산한 소리였다. 처음에는 이웃집의 소음일 거라고 생각하며 무시하려 했지만 소리는 점점 더 선명해지고 한밤중마다 찾아왔다. 마치 그것이 내 주의를 끌고자 의도적으로 그러는 것처럼 말이다. 어느 날 밤 참을 수 없는 호기심과 불안감에 사로잡혀 나는 손전등을 들고 천장을 조사해보기로 했다. 발판을 대고 천장에 접근하니 이상하게도 천장의 특정 부분이 약간 부풀어 오른 것이 느껴졌다. 겁을 먹으면서도 시선을 떼지 못하고 그 부분을 만져보자 갑자기 그곳의 일부분이 덜컥하고 무너져 내렸다. 그 순간 무언가 반짝이는 것이 아래로 떨어졌다. 온몸이 얼어붙은 채로 그 자리에 서서 나는 정신을 가다듬고 손전등으로 그 물체를 비췄다. 그것은 다름 아닌 낡고 오래된 손목시계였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시계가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시계는 자정을 가리키고 있었고 분침과 초침은 규칙적으로 움직이고 있었다. 이 이상한 사건 이후 나는 그 시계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다. 아파트 관리인에게 문의하자 그는 놀라울 정도로 많이 알고 있었다. 관리인은 오래전 이곳에서 살던 한 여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녀는 이 아파트에서 실종되었다고 했다. 그 시계는 실종 당시 그녀가 차고 있던 것으로 그녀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시간과 정확히 일치한다고 했다. 그날 이후 그 소리는 점점 더 집요하게 나를 따라다녔다. 그것은 마치 시계와 연결된 무언가가 아직 이곳에 존재하고 있다는 무언의 경고 같았다. 공포에 지친 나는 결국 이사 결심을 하게 되었다. 이사를 가던 날 마지막으로 아파트 정리를 마치고 있던 중 갑자기 시계가 이상한 소리를 내며 멈추었다. 마치 무거운 짐이 풀려나가듯 그 소리는 멈추었다. 나는 서둘러 아파트를 떠나며 뒤돌아보지 않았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 아파트가 철거된 후 알게 된 이야기. 아파트 철거 현장에서 발견된 건축 잔해 속에서 마치 벽 속에 갇혀있던 것처럼 발견된 한 사람의 유골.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존재를 알리려고 했던 걸까. 나는 아직까지도 그곳에서의 경험을 잊을 수 없다. 이제는 새로운 집에서 평온하게 살고 있지만 가끔씩 손목시계가 생각난다. 그것은 아직도 내 서랍 속 어딘가에 그대로 남아있다. 닿기라도 하면 그 소리가 다시 들려올까 두려워 꺼내지 못하고 있지만 가끔씩 어떤 힘이 그것을 꺼내보라고 유혹하는 것만 같다. 그렇지만 나는 확신할 수 있다. 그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날, 그 여자가 마침내 자신의 이야기를 끝맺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지만 나는 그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다.